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급등 가능성이 보이는 코인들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코인 바로 이 푸들라나 코인인데요. 푸들라나 코인 현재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으며 다음 가격으로 인상까지 하루하고 3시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푸들라나 코인 사전 판매 시작한 지 20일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510만 달러라는 정말 높은 그런 모금액이 모여있다라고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푸들라나 코인 정말 몇만 배의 폭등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선점을 고민하시거나 선점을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빠르게 다음 가격으로 인상이 이루어지기 전에 선점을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 또한 이런 푸들라나 코인 같은 사전판매 밈코인을 처음 구매해 보셔가지고 방법을 잘 모르겠다 혹은 도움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개인 번호로 박프로라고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은 제가 2분 안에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 차후에 진행될 클레임 과정에서 여러분들 수수료 대폭 낮출 수 있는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련 정보는 우측 상단에 있는 개인 번호로 박프로라고 문자 한 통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이런 무료 airdrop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1인당 베이비도지코인 500억 개 지갑 전송 이벤트 가져왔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있는 개인 번호로 참여하라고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자동 참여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선착순 10분에게 한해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확인하시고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베이비도지코인 가져가실 수 있다 얘기 드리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푸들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 8월 16일날 이제 사전 판매가 종료된과 동시에 1시간 뒤에 바로 상장을 진행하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상장되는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레이디움에 상장을 진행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레이디움 같은 경우에 DEX 거래소에서 그래도 꽤나 인지도가 있는 그런 거래소이기 때문에 상장 완료되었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거래 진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놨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요. 이 푸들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 밈코인의 거래 중 80%가 진행되고 있는 아시아 쪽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코인 중 하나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요. 아시아에서 지금 20일 만에 무려 510만 달러를 모금하면서 정말 엄청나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저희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아시아 쪽에서 이렇게 흥행을 진행하는 코인들은 바이낸스에 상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라는 건데요. 바이낸스 같은 경우도 주력 무대가 아시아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푸들라나 코인 정말 바이낸스까지 상장을 이루어낸다라고 생각해보면은 페페코인이 보여줬던 4만 배, 6만 배에 달하는 그런 엄청난 수익률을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로코인이라는 그런 밈코인 중 하나인데 그 밈코인의 차트다라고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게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그려주고 있는데요. 상장된 지 9일 정도 지난 그런 코인입니다. 근데 상장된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00만% 이상의 폭등을 이뤄냈다라고 하는데요.
뜬금없이 푸들라나 코인을 소개하다가 왜 이 차트를 보여주냐. 바로 이 푸들라나 코인 역시도 이와 같은 상승률을 충분히 이뤄낼 수 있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께 사전 판매 기간일 때 선점을 진행하라고 얘기 드리는 이유가 여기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만약에 이 코인에 여러분들이 1만원 투자를 진행했으면은 10억 원을 벌어갔겠죠. 자, 근데 사전 판매를 통해서 1만원을 구매를 하시고 이렇게 똑같이 1000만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은 사전 판매 초기 단계에 선점을 진행하신 분들은 15억, 지금 선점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13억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사전판매 초기 단계일 때 선점을 진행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런 밈코인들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진행하셔야지만 적은 수익으로도 큰 금액을 벌어갈 수 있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국내 거래소에서 이제 거래 진행은 좀 그만하실 때가 됐고, 이제 이런 사전판매 밈코인들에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투자를 진행하셔야 된다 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 지금 소개하고 있는 푸들라나 코인 역시도 상장이 완료됐을 때 정말 높은 그런 상장빔 기대된다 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상장빔 나와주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높은 수익률 챙겨갈 수 있는 매도 타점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박프로라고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제가 여러분 최대한 고점에 가깝게 매도 타점 무료로 짚어드리고 있고요. 푸들라나 코인 외에도 이렇게 정말 엄청나게 폭등할 수 있는 그런 밈코인 섹터들 제가 정말 많이 갖고 있으니까요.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역시도 저에게 박프로라고 문자 한 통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영상 이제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